오늘 차량 구 인승 유지한 상태에서 차박 rest 시트 설치가 됐고 이 열 회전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패밀리 패키지인 오백오십짜리 패키지 작업을 했습니다. 일단 요트 바닥부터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그니처 요트 바닥, 특허받은 일 차 철제 프레임, 이 차 방수 나무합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 색상은 taupe 색상과 찰떡궁합인 다크 그레이로 색상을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이물질이 이렇게 하부 매트, 순정 매트에 들어갔을 때는 아주 관리하기가 힘들어요. 이렇게 요트 바닥을 깔, 깔게 되면은 그냥 휴지 한 장으로 이렇게 싹 닦으면 끝. 시그니처 요트 바닥의 최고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색상도 커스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드릴게요. 시그니처 요트 바닥 최고. 패밀리카의 표본 바로 회전 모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한 지금 패밀리 모드 진행했습니다. 자, 이 열과 삼 열이 마주볼 수 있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좋은 모드가 있죠. 차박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공간이 차박 공간에서 생겼습니다. 한번 누워볼게요. 잠깐 쉼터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우리 차량 카니발이 이래서 그 개조가 정말 핫한 게 맞습니다. 패밀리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 쉼 공간을 만들어서 정말 좋습니다. 전고도 괜찮습니다. rest 시트 최고. 자, 트렁크를 열었을 때는 이런 공간이 나와요. 여기서 rest 시트를 올리면 고객님이 구 인승 요청을 하셔가지고 기존에 이제 사백사십 패키지는 수납함이 달리는데, 자, 우리 오오공 패키지 지금 사 열 sinking 시트 이렇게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sinking 고리 있죠. 그래서 사 열 시트가 지금 있습니다. 자, 시트도 뒤에 레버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도 이렇게 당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rest 시트 최고. 서원모터스 차박 개조 베이직형도 있고 플러스형, 프리미엄까지 세 가지 있습니다. 그 부분 참고해서 상담 한번 해보세요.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봉!